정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시간 묵도하심으로 목요일 새벽 기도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주님 전전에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을 내려주시고 하나님 은혜 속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아멘. 찬송가 사백 장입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찬양 드려요. 찬송가 사백 장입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 길에 빠지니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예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추운 날씨 가운데 저희들 불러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은혜를 구하려고 이곳에 왔사오니 이 시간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하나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 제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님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왔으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구하게 하시고 찾게 하시고 두들게 하셔서 반드시 열리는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오늘 또 나에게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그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의 몸이 강건할 수 있도록 영육간의 강건함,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강건해야 믿음이 있어야 아버지 이 새벽을 깨울 수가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새벽에 영성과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하나하나 응답해 주시옵소서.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낸 증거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말씀 듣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기다림과 순종에 대해서 같이 나눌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기다림이 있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순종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를 보기를 원하는, 원합니다. 가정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사업장과 직장을 축복해 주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창세기 십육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육 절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자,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사래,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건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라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그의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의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순길 샘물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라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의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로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을 낳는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아멘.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래는 횃불 언약 후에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참고 인내하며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조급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지 십 년 후쯤에 사래는 자신의 여종 하갈을 아브라함의 첩으로 줍니다. 사래는 자식이 없음을 보고 자기 여종 하갈을 아브라함의 첩에게 주게 되면 아, 자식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횃불 언약을 통하여서 짐승을 둘로 쪼개라, 내가 그 사이 지나가겠다, 이와 같이 씨와 대한 땅에 대한 약속 확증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래는 이것을 분명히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조급했습니다. 인간의 조급함은 평안을 잃게 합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급한 자의 경향, 경영은 궁핍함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성질이 급한 사람들은 자기 생각대로 막 하거든요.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않다 보니까 설, 성질도 내고 화도 내고 그렇습니다. 결국 영적인 조급함, 이 영적인 조급함, 이런 인간적인 조급함, 이런 조급함은 영적인 궁핍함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래는 하갈을 통해 자녀를 얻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습니까? 하갈이 임신해 버리니까 자인의 자기 여종 주인은 사래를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보면 힘들게 하는 거죠. 나는 당신의 남편을 아이를 임신했으니 당신은 자녀도 못 낳지 않냐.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구박하고 핍박하는 거죠. 힘들게 하는 거죠. 못 살게 구는 거죠. 그러니 가정 내에 불화가 생겨나게 됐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이 사래, 결국 여종인 하갈을 쫓아냅니다. 도망가는 거죠. 이별을 낳게 되는 것이죠. 인간의 조급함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결국 그 일을 그르칠 때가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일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으면 끝까지 참고 인내하면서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 너희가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한 것을 받기 위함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때에 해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 인간이 알 수 없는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때를 카이로스 때, 가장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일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려면 반드시 인내하며 참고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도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인내하면 믿음의 결과가 있습니다. 인내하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십니다. 사래는, 사래가 참고 견디고 인내했다 했더라면 먼 훗날에 자기 씨인 이삭, 나중에 하래가, 사래가 자녀를 낳잖아요. 사라로 이름도 바뀌고 자녀를 낳잖아요. 약속의 씨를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그런데 이때에 참고 견디었다면 이삭을 대적하는 이스마엘 대적자들이 생겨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참고 인내하지 못했고 또한 육신의 생각으로 조급했기 때문에 결국 이삭을 대적하는 자들이 이렇게 생겨나게 되었던 것이죠. 두 번째 묵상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삶의 방향과 목적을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하갈은 자기가 임신한 것으로 말미암아 주인인 사래를 무시했습니다. 결국 이것 때문에 그 이 하갈은 쫓겨났습니다. 본문 칠 절에 보시게 되면 쫓겨나서 울부짖습니다. 물이 없고 먹을 것이 떨어지니 당연히 울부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천사가 나타나 울부짖고 고통 가운데 있는 어찌할 줄 모르는 하갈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이야기를 하죠. 사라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이 천사가 묻습니다. 이 물음에 하갈은 주인을 피하여서 도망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때 이 천사, 너의 주인 사래에게 복종하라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에 종들은 주인에게 복종을 해야 했습니다. 순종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하갈이 임신한 것 때문에 자기 주인 사라에게 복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네가 여종으로서 주인에게 복종할 것은 여호와의 사자 천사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갈의 씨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아들을 낳으리니 이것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이 이름을 지어줘라. 그런데 결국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이스마엘 이름을 짓지만 그 뒤에 보시게 되면 모든 형제의 대적자가 되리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샘물을 발견하게 하고 목을 취할 수 있도록 그래서 물을 공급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바로 이삭을 대적하는 이스마엘 그 후손들이 나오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삶의 방향과 목적을 잃는 자에게 방향을 제시해 주십니다. 무엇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또한 목적을 제시해 주는 것입니다. 사래가 이 하갈을 쫓아냈을 때 이 하갈은 자기가 임신한 것 때문에 어찌할 줄 몰라서 어디로 가야 될지 어디 갈지 모를 때 하나님은 거기 하갈을 불쌍히 여겨서 그 길을 제시해 주시고 그 방향을 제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미천한 하갈에게도 하나님은 길을, 방향을, 목적을 제시해 주셔서 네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말씀하신 것이에요. 그렇다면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하신다는 것이죠. 날마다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내 안에 내주하고 있는 성령님은 성령님 어떻게 할까요? 물으시면 반드시 말씀을 하세요. 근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 기도를 통해 말씀하시죠. 내가 성경을 읽을 때 말씀하시죠. 묵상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또한 다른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환경을 통해서 말씀을 하세요. 그렇게 여러분 말씀하신 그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성령에 민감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 성령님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방향을 제시하시고 또한 내가 목적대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삶을 살아야 될지를 방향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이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시잖아요. 그러면 말씀을 통하여서 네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말씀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하고 있음을 확신하고 믿게 된다 하면 그분이 공급하시고 그분이 인도하시고 그분이 역사하시는데 우리는 얼마나 풍성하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이것을 누려요, 못 누려요? 많이 못 누려요. 저도 못 누리고 여러분도 못 누려요. 누릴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매 순간 삶을 살다 보면 근심거리, 걱정거리, 염려거리 때문에 이것이 파묻혀버려요. 성령님이 정말 어떻게 보면 네 속에서 뭔가가 너를 통해서 일하고 싶은데, 너를 통해서 내가 성령의 메시지를 주고 싶은데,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고 싶은데 이걸 듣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늘 성령을 늘 가까이 믿으시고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님은 영적인 공급의 통로이십니다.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보혜사 파라클레토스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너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삶의 방향, 목적을 제시해 주셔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인간적인 그런 욕심, 인간적인 탐욕, 인간적인 어떠한 것을 취하는 그 목적이 아니라 내가 하나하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성령님만 따라가면, 성령의 인도하심만 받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그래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언약을 주셨고 횃불 언약을 분명히 주셨어요. 사래도 분명히 알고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십 년 후에, 십 년 동안 기다렸더니 아무런 결과가 없는 것이, 참지 못한 사래, 조급하잖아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지 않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일하심으로 우리가 인내함고 참고 견디하셔서 하나님의 일하심의 때를 반드시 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삶의 방향, 목적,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은 내 삶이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하십니다. 또한 목적 있는 삶으로 인도하심으로 그분을 철저히 신뢰하시고 그분께 민감하게 반응하셔서 영적인 공부를 받으셔서 한날의 삶 남은 인생이 승리하는 인생이요 참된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살면 그 사는 자들을 변화시켜 줄 줄 믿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교회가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영혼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또 이번 주 토요일 날 주일날 있을 미니 겨울 수련회, 하나님 은혜 중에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수련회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선교사님과 아픈 분들 위하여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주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이 사래가 조급함 때문에 받지 못했습니다. 사래가 주여 십 년 후쯤에 아브라함에게 횃불 언약 후에 십 년 후에 하나님, 사래는 주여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씨와 땅에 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반드시 너의 씨가 정말 하늘의 무별처럼 많을 것이다. 이 땅을 너의 땅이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약속을 하셨고 횃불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래는 그것을 참지 못했고 자기 여종인 하갈을 주여 남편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주었습니다.
하갈은 주여 임신했습니다. 사래를 무시했습니다. 전히 여겼습니다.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서 이 하갈은 쫓겨났습니다. 사라는 조급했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혹시라도 조급한 마음이 있습니까? 주님, 삶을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마음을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조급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참고 인내하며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의 말씀을 받았습니까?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까? 주님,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습니까? 주님의 일하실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인내함이 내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는 그 믿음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그 믿음 때문에 주님 서게 하시고 그 믿음 때문에 참고 인내하며 견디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는 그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주님의 역사를 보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하갈은 자신의 주인의 여종인 사래를 무시하다가 결국 쫓겨났습니다. 도망갔습니다. 도망가서 어디로 가야 될지 방향을 아버지 찾지를 못하고 목적을 찾지를 못하고 그랬습니다. 그때에 여호와의 사자 천사가 나타나서 하갈아, 네가 어디로 가느냐, 어디를 향해서 가느냐 말씀하시고 네 여인의 네 주인의 종인 사래에게 가서 복종하라 명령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삶의 방향 목적을 잃어버릴 때에 우리 주님은 성령을 통하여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떤 방향으로 삶을 살아야 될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삶을 살아야 될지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내주하는 성령님을 철저히 공급받고 인도하심 받기를 원합니다. 민감하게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음악 소리 좀 키워주세요. 하나님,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성령께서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십시오. 음악 소리 좀 키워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십시오. 성령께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음악 소리 좀 키워주세요. 강사님. 주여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성령님께 공급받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해 주십시오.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일하심을 믿습니다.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 주십시오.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 공급받기를 원합니다. 성령을 통해서 주여 삶의 방향, 목적을 분명하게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삶, 삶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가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의 민족 정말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대통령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시고 정치, 경제, 사회가 안정되게 하옵시고 특별히 사회 가운데 주의 거짓과 부정부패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물같이 강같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이끌어 주십시오. 또한 경제적으로 주여 내수경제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서민경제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자영업자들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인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주님 모든 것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를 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